안녕하세요. 정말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만 엄선해서 추천해드리는 세일카 대표 엄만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한테 중고차 구매하시면 제가 최대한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안심하시고 중고차 구매하세요. 혹시라도 저를 모르시는 분들은 유튜브에 세일카 검색해보시면 제가 그동안에 어떤 일을 해왔는지 아실 수 있습니다. 저희 세일카에서 중고차 구매하시면 추가 비용 없이 최대한 AS 해드리겠습니다. 또한 허위매물 근절을 위한 컨텐츠를 통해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우리 대한민국에서 정말 많이 팔린 차, 아니죠, 가장 많이 팔린 차죠. 현대의 자존심 플래그십 세단, 데일리 카 또는 패밀리 카 등 다방면으로 정말 활용도가 높은 차량입니다. 바로 현대 그랜저 IG 차량. 자, 오늘은 이 차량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일단 기준을 말씀해 드리면 당연히 연식 대비 키로수 짧은 8만 킬로 이하로 5대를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들의 특징을 보면 1인 신조 차량도 있었고요, 용도이력 없는 차량도 있었고, 당연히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정말 인기가 많은 실내 베이지 시트 차량도 있었고, 무엇보다도 신차가 대비 47%나 감가된 차량도 있었습니다. 그랜저 IG를 현재 타고 다니시거나 이 차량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야 당연히 저보다 더 잘 아시겠죠. 하지만 저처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략하게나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현대의 준대형 세단인 그랜저 IG는 6세대 모델로 16년에 출시가 되었습니다. 다양한 연령층의 고객을 확보하고자 스포티하고 젊어진 디자인으로 바뀌었는데, 처음에는 그랜저만의 중후한 이미지 때문에 다소 낯선 반응이 있었지만 시간이 흐름에 따라 점차 긍정적인 반응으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역시 도전 없는 성공은 없다라고 할까요? 현대의 도전은 결국 성공으로 바뀌어 기존의 40, 50대뿐만 아니라 30대 고객층 또한 확보하게 되어 국내 판매량 1위 자리를 차지하는 영광을 누렸죠. 고급스러운 디자인에 더해 성능 및 옵션까지 좋기에 데일리 카 또는 패밀리 카 등으로 다방면으로 활용하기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자, 그럼 딜러 전산을 통해서 말씀해 드릴 거고요. 이 딜러 전산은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랑 100% 그대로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랜저 IG 아니면 다른 차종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간혹 전화하셔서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에서 이 차량 찾는 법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맨 상단에 보시면은 국산차, 수입차, 화물차 이렇게 검색하는 라인이 또 따로 있어요. 여기 이거를 못 찾으셔서 모르시더라고요, 대부분들이. 오늘은 국산차 그랜저기 때문에 국산차 검색하시고 제조사로 가셔야 돼요. 현대 모델에 보시면 그랜저, 그리고 그랜저에서도 1세대 그랜저 아닙니다. 이런 거 아니에요. 밑에 내려보시면은 그랜저 IG잖아요. 그죠? 그랜저 IG 하시고 검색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417대가 나오죠. 만약에 나는 세부 모델로 가겠다 그러시면 등급 여기서 보시고 마음에 드시고 클릭하시면 되시고, 밑에 쭉 내려보시다가 오, 이 차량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이 차량 딱 검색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차량 번호, 그리고 판매 금액, 차량 사진들 이렇게 나와 있고, 밑에 내려보시면 판매자 정보에 제가 나오는 겁니다, 당연히. 그리고 밑에 내려보시면 주요 옵션 체크란, 더 밑에는 좀 더 큰 사진들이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성능기록부 보셔야 되잖아요. 성능기록부를 못 찾는 분들이 정말 많으시더라고요. 여기서 또 클릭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클릭하시면 나오죠. 정보가 10만 킬로, 사고 유무, 누유 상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 또 전화 주세요. 뒤로 어떻게 가는지 모르셔서. 그러면은 여기서 요거를 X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요걸 클릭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이제 메인 화면 가셔야 되는데 또 밑에 쭉 올리시면 한참 걸리잖아요. 물론 뭐 여기 있는 거 PC에 있는 거 쭉 올리셔도 되시고, 아니시면 여기서 차량 옵션 설명으로 가시면 돼요. 클릭하신 다음에 위로 올리시면 처음에 화면 나오거든요. 이 차량 다 보셨으면 화살표를 누르시면 됩니다. 여기서 화살표를 계속 누르시다 보면 한 네다섯 번 누르시다 보면 요 메인 화면에서 그랜저 IG가 이렇게 종류별로 쭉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또 똑같은 방식으로 계속 보시면 되시고, 나는 이것도 저것도 뭐 찾기 힘들다고 하시면 전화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딜러 전산을 통해서 볼 거고요. 수원에 현대 그랜저 IG가 좀 몇 대가 있는지 한번 검색을 해보도록 할게요. 정말 어마무시하게 많아요. 이렇게 검색해보면 441대가 나옵니다. 너무 많죠? 대한민국에서 정말 많이 팔리는 플래그십 세단이기 때문에 신차로도 많이 팔리면 당연히 중고차로도 많이 팔리겠죠. 그만큼 많이 유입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 중에서도 나는 묻지도 따지도 않고 가장 싼 차량을 소개시키죠. 이런 분들이 정말 계시기 때문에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건데, 항상 말씀해 드리지만 아니 뭐 말도 안 되게 뭐 20만 30만 넘어가는 것도 이런 차량 도대체 왜 소개시키죠? 정말 실망이야. 이렇게 댓글 다시는 분들이 계세요. 제발 부탁입니다. 우리 고객님은, 우리 댓글 다신 고객님은 이 차량이 필요 없을 수도 있겠지만 정말 이 차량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이 우리 고객님 생각보다 의외로 많다는 거, 이 점을 꼭 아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 딜러들도 매입을 해서 판매를 하는 거고요. 당연히 찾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 딜러들도 매입해서 이렇게 판매를 하는 겁니다. 여유가 되시면 당연히 좋은 차 사셔야죠. 싼 이유가 다 있는 거예요. 자, 보이시죠? 1,000만 원도 안 돼요. 그죠? 자, 우리 수원에서 가장 저렴한 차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싼 차 원하시는 분에 한해서예요. 자, 17년식 이 차량 가장 저렴하죠. 759만원. 근데 여기 보이시죠? 키로수가 35만 2천이 35만 2천. 택시입니다. 택시 개인형. 이런 차량들은 아무래도 뭔가가 찝찝하기 때문에 저는 20만 아래 19만원을 보겠습니다. 19만 950. 금액 차이도 솔직히 별로 나지도 않아요. 따지고 보면은. LPI 택시 모범형이에요. 택시지만 키로수 괜찮아서 제가 소개시켜 드린 겁니다. 950만원. 수원에서 싼 겁니다. 싼 거. 우리 수원에서 세 번째로 저렴한 거. 18년식이고 키로수 19만 1000km. 연식 대비 키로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렴한 것 같고요. 성능 기록 보시겠습니다. 19만 1000km고 용도 이력 당연히 있겠죠. 자, 여기 보이시죠? 사고가 이렇게 있어요. 사고가 하우스까지 있네요. 판금. 이건 사고가 크게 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실린더 계속해서 누유가 있어요. 그죠? 하지만 나머지는 없어요. 외관 컨디션 보신 바와 같이 나쁘지가 않아요. 깔끔하고요. 회색입니다. 광 상태도 잘 나있고 찌그러진 데 없죠. 휠기스도 없고 타이어트레드도 많이 남아있고요. 엔진 룸 상태 깔끔하고 실내 컨디션도 나쁘지 않아요. 하지만 대시보드 보면은 여기 약간 울었네요. 그죠? 튀어나왔죠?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 없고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전자 파킹도 있어요. 통풍 시트도 들어가 있네요. 열선 시트는 양쪽으로 있고 가죽 컨디션은 키로수 대비해서 나쁘지 않고요. 천장 방음도 되어 있네요. 운전석도 깔끔하고요. 2열 가죽도 깔끔하고 핸들 사용감은 있습니다. 이번 참고해 주시고 크루즈 기능은 있고요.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전동식 백밀러, 전동 시트, 크루즈, 하이패스, LPG 차량입니다. LPG. 자, 이 차량이 우리 수원에서 가장 저렴한 이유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면 연식 대비 키로수가 많고요. 사고가 크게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지만 외관 상태, 실내 상태는 나름 깨끗하게 상품화 작업이 끝난 상황이에요. 천장 방음도 돼 있고 유류비가 저렴한 LPG입니다. 이 차량 키로수가 다소 있지만 저한테 구매하시면 제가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성능 기록 부상에 안 되는 AS까지 제가 최대한 AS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만 믿고 이런 차량들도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골라놓은 차량 한번 볼까요? 저는 당연히 연식 대비 키로수 짧은 걸 봐야 되겠죠. 저는 8만 키로 이하로 볼 겁니다. 연식 대비 키로수 짧은 8만 키로 이하고 3.0 GDI로 볼 거예요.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 37대가 나오죠. 이 중에서도 정말 가성비 좋고 상태 좋은 차량, 이거 첫 번째 차량도 아니에요. 이것들보다 좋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 대, 두 대, 세 대, 다음 페이지 넘어가 볼까요? 네 대, 다섯 대. 자, 이 차량들 제가 한 대 한 대씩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차량입니다. 준대형 세단답게 금액은 저렴하지 않아요. 출고 당시 신차가가 약 3,500만원 하던 차량이에요. 와, 저렴하지 않죠. 자, 현재 신차가 대비 43%, 금액은 약 1,500만원이 감가돼 있네요. 그랜저IG 3.0 프리미엄 트림 컨디션 최상 적어놨고요. 오늘 준비한 금액 신차가 대비 약 1,500만원 감가된 금액 1,999만원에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19년식이고요. 키로수 보세요. 4만 키로. 연식 대비 키로수 너무 짧죠? 성능 보겠습니다. 4만 키로고요. 용도이력이 있어요. 이분 참고해 주시고, 하지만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습니다. 외관 컬러 회색이고요. 외관 컨디션 보세요. 회색임에도 불구하고 광 상태 잘 나와있죠. 깨끗합니다. 찌그러진 데 보이나요? 없죠. 샤크핀 안테나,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듀얼 머플러 뭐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후면도 깔끔합니다. 실내 컨디션도 어디 하나 남을 데가 없어요. 가죽 컨디션 보세요. 하물며 너무 깨끗하지 않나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2열도 컨디션 좋아요. 가죽 콘솔 가죽도 깨끗하고요. 조수석 가죽, 운전석 가죽 좋습니다. 센터 fascia 대시보드 깔끔하고 크루즈 기능이 있고요. 핸들에도 커버 이쁘게 씌워 놓으셨네요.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 없고 실키로수예요. 4만 킬로 달리고 있고 드라이브 모드, 전자 파킹, 오토 홀드 탑재되어 있고요. 2열 열선 시트, 차선 이탈, 후측방 경보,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요. 요즘같이 더운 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양쪽으로 있어요. 운전석 조수석 핸들 열선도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블루링크 연동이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탑재되어 있습니다. 엔진 룸 상태도 깔끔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90% 많이 남아있죠. 휠 기스도 없는 차량이에요. 컨디션 너무 좋지 않나요? 그죠? 이런 차량들 추천해볼 만하죠. 그죠? 자, 이 차량의 장점 다시 한번 설명해드리면 일단 외관 상태입니다. 나무랄 데 한 군데도 없었어요. 30대에서도 정말 널리 쓰일 만큼, 널리 찾을 만큼 디자인적으로 우수하고요. 젊어 보이고요. 실내 컨디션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는 차량입니다. 연식 대비 키로수 짧았고요. 완전 무사고에 누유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이 차량을 제가 오늘 신차가 대비 43% 감가된 1999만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이 차량 신차가 말씀해드리면 신차가 약 4천만원, 현재 신차가 대비 47% 감가, 금액으로 약 1,900만원이 떨어져 있습니다. 그랜저IG 3.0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트림 상당히 좋죠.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도 없고요. 추가 옵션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네요. 파노라마 썬루프, 용도 이력도 없고요. 오늘 준비한 금액 신차가 대비 47% 감가된 금액 2,100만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18년식이고요. 키로수 보세요. 연식 대비 너무 짧지 않나요?
67,000km 성능 보겠습니다. 67,000km고요. 용도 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죠. 당연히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외관 컬러 블랙이고요. 광상태 잘 나와있고요. 찌그러진 데 볼 수가 없습니다. 너무 깨끗하죠. 샤크 핀 안테나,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dual 머플러 멋스럽게 들어가 있고요. 실내 브라운 시트로 들어가 있고요. 시트 컨디션도 나쁘지 않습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2열도 깔끔하죠. 메모리 시트, 전동식 백밀러, 후측방 경보 들어가 있습니다. 센터 fascia 대시보드 깔끔하고요. 대시보드에 커버도 예쁘게 씌워 놓으셨습니다. 크루즈 기능이 있고요. 핸들도 깨끗합니다. 계기판에 보시면 67,000km, 연식 대비 키로수 짧고요. 100% 실키로수입니다. Around view 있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핸들 열선 기본이고 드라이브 모드, auto hold 전자 파킹, 블랙박스, 2채널, 2열 수동 커튼, 파노라마 선루프 추가 옵션, 휠 기스도 없어요. 타이어 트레드도 많이 남아있습니다. 80% 이상. 자, 이 차량의 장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용도 이력도 없었고 보험 이력도 없었고요. 누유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이었습니다. 외관 컨디션 남을 데가 없었어요. 그죠? 정말 깨끗합니다. 실내 브라운 시트로 이쁘게 들어가 있고 시트 컨디션도 너무 좋아요. 크루즈 기능 있고 around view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 연식 대비 키로수도 짧은 차량이었어요. 자, 이 차량을 제가 현재 신차가 대비 47% 감가된 2,100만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이 차량 신차가 말씀해드리면 신차가 약 4,200만원, 현재 신차가 대비 46%, 금액으로 약 2,000만원이 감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랜저IG 3.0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트림 좋죠. 파노라마 선루프 헤드업 추가 옵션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헤드업이 100만원이고 파노라마 선루프 110만원, JBL 프리미엄 사운드 115만원, 추가 옵션 총비용만 325만원씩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오늘 준비한 금액 신차가 대비 약 2,000만원 감가된 금액 2,250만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17년식이고 키로수 보세요. 57,000km. 연식 대비 키로수 너무 짧죠? 성능 기록 볼게요. 57,000km고요. 용도 이력 없고요. 정말 아쉬운 도어 단순 교환 외에는 교환 자체가 없습니다. 특히나 프레임 쪽, 뼈대 쪽엔 없는 거예요. 당연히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그죠? 없죠? 외관 컬러 블랙 바디고요. 광상태 잘 나와있고요. 찌그러지거나 스크래치 안 보이죠? 깔끔합니다. 엔진 룸 상태 깔끔하고요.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도 없죠? 센터 fascia 대시보드도 그죠? 깔끔하죠? 블루링크 연동이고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auto hold 전자 파킹, 뒤쪽에 sunshade, 전동 커튼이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운전 조수석 있고요. 핸들 열선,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추가 옵션 장착이 되어 있는 거예요. 크루즈 기능도 있고요. 트렁크 공간 깔끔하고 운전석 조수석 가죽 컨디션 나쁘지 않고요. walk-in device, 전동 시트, 2열 가죽 컨디션 좋죠. 2열 열선 시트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추가 옵션, 메모리 시트, 전동식 백밀러, 내비게이션 잘 나오죠. 자, 이 차량의 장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의 장점은 용도 이력 없었고요. 누유 한 방울 새지 않는 차량이었어요. 그리고 연식 대비 키로수까지 짧은 차량이었죠. 어마무시하게. 추가 옵션도 또 한 가지 장점이죠. 총비용 325만원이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 외관 컨디션 남을 때가 있었나요? 없었습니다. 완벽했죠. 실내 컨디션도 정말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 자, 이 차량을 제가 신차가 대비 46% 감가된 2,250만원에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해 드리죠. 성능상의 AS 안 되는 항목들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저한테 중고차를 구매하시면 그 AS 안 되는 부분까지 제가 추가 비용 단 1원도 안 받고 최대한 AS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만 믿고 중고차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이 차량 신차가 말씀해드리면 신차가 4,030만원, 현재 신차가 대비 37%, 금액으로 1,500만원이 떨어져 있습니다. 그랜저IG 3.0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트림 좋죠. 1인 신조에 완전 무사고 헤드업도 있고요. 카드키 포함 3개 있고요. 엔진오일까지 교환해 놓으셨네요. 그냥 타시면 된다고 적어놨습니다. 이 차량이 자신 있다는 얘기겠죠. 현재 신차가 대비 37% 감가된 2,570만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19년식이고 키로수 보세요. 와, 1인 신조니까 너무 짧은 거 아닌가? 28,000km예요. 100% 실키로수고요. 만약에 나중에 이 차량을 저한테 구매해 가셨다가 뭐 몇 년이 경과가 됐어요. 근데 그때 확인해보니까 키로수가 꺾여 있다. 그러시면 가지고 오십시오. 제가 2,570만원 요 판매한 그대로 100% 환불 조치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고객님은 2, 3년 동안 공짜로 타시는 거예요. 맞죠? 자, 성능 기록 볼게요. 28,000km 달리고 있고요. 1인 신조기 때문에 용도 이력 없고요. 보이시죠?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외관 컬러 G색이고요. 광상태 잘 나있고요. 찌그러진 데 없습니다. 깨끗하죠. 타이어 tread도 많이 남아있어요. 샤크핀 안테나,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듀얼 머플러 멋스럽게 들어가 있고요. 실내 브라운 시트로 이쁘게 들어가 있고요. 도어 트림에도 브라운 시트죠. 가죽 컨디션도 너무 좋아요. 운전석에. 그죠? 전동 시트 있고요. 2열 가죽 컨디션도 너무 좋습니다. 코일 매트도 예쁘게 깔려 있고 센터 fascia 대시보드도 깔끔하죠. 블랙박스, 하이패스, 블루링크, 운전석 조수석 콘솔 가죽 컨디션도 정말 깨끗하네요. 추가 옵션 또 들어가 있습니다. 스마트 크루즈, 반자율주행 요것도 추가 옵션이에요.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 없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요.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전자 파킹, 뒤쪽에 sunshade, 메모리 시트, 전동식 백미러, 차선 이탈 후측방 경보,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다 들어가 있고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Around view 들어가 있고요. 블루링크, 하이패스, 블랙박스 말씀해드렸고 전동 트렁크, 2열 열선 시트, walk-in device, relax 시트까지 들어가 있네요. 엔진 룸 상태 깔끔하고요. 타이어 tread 이 정도면은 뭐 미쉐린 타이어인데 한 60% 정도 돼 보이네요. 그죠? 60%. 휠기스는 없습니다. 깨끗해요 전반적으로. 자, 이 차량 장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면 일단 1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 누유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이었어요. 그리고 연식 대비 키로수가 너무 짧았어요. 100% 실키로수고요. 실키로수 제가 보장해 드립니다. 외관 상태, 실내 상태 흠잡을 데 있었나요? 제가 봤을 때 없었어요. 특히나 실내 브라운 시트로 이쁘게 들어가 있었고 시트 컨디션도 너무 좋았습니다. 자, 이 차량의 추가 옵션도 뭐 장점이죠. 헤드업 디스플레이 98만원, JBL 프리미엄 사운드 83만원, 현대 스마트 센스 59만원. 자, 이렇게 추가 옵션 짱짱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현재 이 차량은 신차가 대비 38% 감가된 2,570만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마지막 차량입니다. 이 차량 신차가 말씀해드리면 신차가 4,221만원, 현재 신차가 대비 38%, 금액으로 약 1,700만원이 떨어져 있습니다. 그랜저IG 3.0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무사고고, 오, 실내 귀한 베이지 시트로 되어 있네요. 블랙 베이지의 베이지 시트 그랜저 IG에 있다?
요거는 좀 귀한 것 같긴 하네요. 이 차량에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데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JBL 프리미엄 사운드, 파노라마 선루프, 반자율주행 기능 추가 옵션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금액 신차가 대비 38% 감가된 금액 2,599만원에 준비를 했어요. 19년식에 4만 킬로입니다. 연식 대비 킬로 짧고요. 성능 보겠습니다. 4만 킬로고요. 용도력은 있어요. 이분 참고해 주시고, 정말 아쉬운 휀다 도어 단순 교환 있습니다. 이거 외에는 교환 자체가 없죠. 요거는 말 그대로 단순이기 때문에 운행에는 전혀 지장이 없어요. 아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보신 바와 같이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고요. 외관 컬러 블랙 바디고요. 광 상태 잘 나와있죠. 찌그러진 데 없고요. 깨끗합니다. 휠 기스 살짝 보입니다. 요 기스 100% 복원 가능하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타이어 트레드 70에서 80% 살아있고 엔진 룸 상태 깔끔하고요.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도 없고, 와, 정말 귀한 실내 베이지 시트예요. 그랜저IG 베이지 시트 진짜 흔하지 않은데. 그리고 시트 컨디션도 너무 좋죠. 센터 fascia 대시보드도 깔끔하고요. 반자율주행 기능, 스마트 크루즈 있고요. 핸들 사용감도 깨끗하죠 나름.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운전 조석 있고요. 핸들 열선, around view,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전자 파킹, 뒤쪽에 sunshade, 이거 기본입니다. 이 옵션들은. 도어 쪽에도 브라운 색상이 들어가니까 그랜저 IG를 더욱더 돋보이게 하는 것 같습니다. 메모리 시트, 전동식 백밀러, 차선 이탈, 후측방 감지기, 전동 스티어링 휠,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운전석 조석 가죽 컨디션 너무 좋죠? 여기 보시면 relaxation 시트, 이게 19년식 붙어 있는 거예요. relaxation 시트, 이것도 편리한 기능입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추가 옵션, 2열 가죽 컨디션도 너무 좋아요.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자, 이 차량의 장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면, 일단 블랙 바디고요. 외관 상태 좋고, 특히나 정말 귀한 실내 베이지 시트, 아, 요게 정말 귀한 겁니다. 요거. 그리고 당연히 연식 대비 키로수도 짧은 차량이었고요. 추가 옵션이 348만원치가 들어가 있는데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98만원, JBL 사운드 패키지 83만원, 현대 스마트 센스 패키지 1 59만원, 파노라마 선루프 108만원, 이렇게 해서 추가 비용 총 비용이 348만원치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을 제가 현재 신차가 대비 약 1,700만원 감가된 2,599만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그랜저IG 차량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여기서 마음에 드시는 차량 있으시면 저한테 차량 번호 알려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나는 이 정도 예산이 있어, 나는 이런 차량을 희망해 하시는 분들은 밑에 댓글 달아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그 중에서도 정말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으로만 엄선해서 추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상단에 보시면 제가 명시를 해놨습니다. 저희 세일카는 절대로 딜러 전산, 카매니저, 카모드, 환경 설정, 코드 조작해서 비싸게 판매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곳에 가셔서 정말 비싸게 구매하신 분들이 뒤늦게 저한테 오셔서 도움도 정말 많이 요청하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발 믿을 만한 업체에 가셔서 중고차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